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슬라이스를 드로우 구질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라는 게 볼이 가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획 돌아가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저런 구질 갖고 이제 슬라이스라고 하죠. 근데 슬라이스 나는 원인은 간단하죠. 아웃인으로 급격하게 내려치니까 볼이 이제 커팅, 이렇게 깎이는 거죠. 깎여서 뒤에서 때리는 힘 때문에 똑바로 가는 것 같다가 중간쯤 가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확 휘어서 돌아가는 이제 구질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얘를 이제 드로우 구질로 만드시려면 클럽의 궤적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를 하나만 하세요. 이렇게 티를 하나요, 그립 뒤에다 이렇게 꼽으세요. 그립 뒤에다 꽂고요. 백스윙 갈 때는요, 이렇게 뭔가 포인트가 있으셔야 돼요. 백스윙 갈 때는 클럽의 이 샤프트 각도가 요 기울기예요. 제가 테이크백하고 하프 갔을 때 이 샤프트의 기울기의 방향이 이 티가 볼을 보는 거예요. 자, 가장 이상적인 게 이제 하프 스윙 단계에서 클럽의 샤프트 각도가 볼을 바라보는 게 가장 이상적인 각이죠. 근데 이제 뭐 프로들은 이렇게 세워서 가는 프로도 있고요. 허인회 프로처럼 이렇게 바깥쪽으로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볼보다 위를 보게 빼는 프로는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 가실 때 가장 이상적인 건 요 그립 끝이 이렇게 볼을 보는 거죠. 그리고 top에 갔다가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이 티의 방향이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면 쪽으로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오면서 볼을 치니까 커팅되는 슬라이스의 구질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드로우로 바꾸시려면 백스윙 때는 요 티의 방향이 볼을 보는 거예요. 내려올 때는 이 티의 방향이 볼보다 바깥쪽, 저 위를 본다는 느낌으로 샤프트를 약간 얕게 들어오는 슬로우, 그러니까 shallowing이라고 하죠. 백스윙 가면 다운스윙 때 하체 동작이 리드를 하면 살짝 샤프트가 뒤로 누워요. 그 shallow라는 동작이 만들어지는데 슬라이스 엎어치는 분들은 대개 상체 힘이 강하니까 샤프트가 이렇게 서지는 거거든요. 또는 몸의 회전을 너무 빨리 줘서 이제 엎어치는 거니까 백스윙 올라가시면 티의 방향이 볼을 보고 다운스윙 때 샤프트의 이 그립 끝에 티가 볼보다 약간 위를 보듯이 이렇게 약간 shallow 시킨다는 느낌으로 쳐보세요. 이런 포인트가 있으면 훨씬 쉬워져요. 백스윙 때는 그립 끝이 볼을 보고 다운스윙 때는 티가 약간 볼보다 위를 보듯이 이렇게 제껴주시면 클럽이 인사이드에서 접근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이 트랙에서 나오는 게 클럽 패스가 플러스 1.2가 나왔고요. 요 앞에 거는 앞에 샷은 마이너스 7.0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7.0이면 아웃인으로 급격하게 이렇게 내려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샤프트의 방향이 그립 끝이 백스윙 때는 볼을 보듯 가고 다운스윙 때는 볼보다 위를 보듯이 이렇게 shallow만 조금 시켜주시면 샤프트가 약간 이렇게 플랫하게 완만하게 갖고 들어와지면 그립 끝이 볼, 다운스윙 때 볼보다 위. 이 느낌으로 쳤어요. 그러면 클럽 패스가 플러스 1.8이 나왔어요. 그러면 클럽이 다운스윙 때 이렇게 인사이드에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인사이드에서 들어와서 아웃으로 나가면 볼의 구질이 살짝 드로우 구질이 나옵니다. 근데 엎어치는 스윙 궤도로요. 이 그립의 티가 공을 보고 갔다가 내려올 때 이렇게 급격하게 세워지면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 궤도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요. 이러면 이제 슬라이스 궤도, out in의 궤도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신 연습장에서 인아웃, out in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급격하게 세워져서 그립 끝에 티가 볼보다 안쪽을 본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 때는 티가 볼을 보고 내려올 때 볼보다 바깥쪽 위를 본다는 느낌으로 자꾸 내려서 연습을 좀 하시다 보면 클럽 자체가 이런 느낌이 돼요. 약간 플랫한 인사이드 아웃의 궤도를 만드실 수 있고, 인사이드 아웃 궤도가 되셔야 볼을 살짝 드로우 구질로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연습만 조금 하시면 내가 이런 포인트를 갖고 기준점을 갖고 기준점에 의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훨씬 좋은 궤도를 만들고 찍혀 맞는 볼 슬라이스 나는 것도 좀 손쉽게 교정할 수 있을 겁니다.